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사십일 분입니다. 어, 자꾸 몰빵을 하려고 그래서 너무 급해져 가지고 어, 또 뭐 단기간 또 반등 나올 확률이 뭐 몇 번 더 하락할 수 있지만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서 어, 많이 빠진 거, 예. 한독 한번 백만 원 정도 들어가 봤습니다. 예, 뭐 최근 한 음, 칠 년간 예, 최저점이죠. 예, 칠 년간 최저점이고, 어, 월봉 차트에서요. 음, 여기서 거의 대부분 반등이 나와가지고 한독 한번 밀어 넣어 봤습니다. 뭐 그동안 사만 사천 원에서 이만 천 원까지, 뭐 이만 원까지 거의 예, 오십 퍼센트 지금 폭락한 상태라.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어, 급락장이나 어, 지수가 하락 흐름이 빠지면 그냥 많이 떨어진 종목 중에서 안 망할 종목, 예, 신용등급도 비등급이고 뭐 현금 좀 많고, 예, 오래된 기업이고, 그래서 예, 한번 한독 한번 매수해 봤습니다. 뭐, 뭐 뉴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뉴스는 뭐 크게 상관하지 않고 그냥 많이 빠졌다는 이유로 그냥 한번 예, 매수해, 매수해 봤습니다. 그래서 한독을 그냥 많이 먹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뭐 한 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정도 뭐 예, 큰 욕심 안 내고 예, 그 정도만 먹으려고 예, 생각하고 있고요. 그, 예, 뭐 한독 떨어지면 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예, 물타기 천천히 백만 원씩 들어갈 거고요. 그다음에 곱버스, 그러니까 자꾸 이게 곱버스에 대한 확신, 뭔가 좀 나스닥에, 나스닥에 대한 폭락에 대한 확신 때문인지 자꾸 이거 예, 급하게 지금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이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어, 반등도 노리고 그다음에 나스닥 폭락도 노리는 예, 요런 매매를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해서 예, 한독을 한번 매수해봤습니다. 예, 한독을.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만약 공략을 하게 된다면 많이 떨어진 종목을 예, 조금 뭐 한두 달, 예, 한두 달 보며 뭐 한 예, 십 퍼센트에서 뭐 한 삼십 퍼센트까지 보면서 그 정도 수익률 노리면서 지금 예, 매수하려고, 매매하려고 합니다. 예.
뭐, 예, 이만 천팔백 원에 매수했고요. 오늘 뭐, 어, 아, 좀 졸려가지고 졸린데, 음, 뭐 생각하다 갑자기 좀 생각하다 보니까, 아, 너무 급하다. 차라리, 어, 몰빵을 안 할 거면, 몰빵을 안 할 거면 차라리, 어, 반, 어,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좀 노리는 게 낫지 않느냐. 천천히 물타기 서로 양쪽으로 매수해가지고, 어, 크게 수익 안 노리고 한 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어, 노리면서 한번 매수하면 괜찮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 한번 매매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곱버스, 인버스, 곱버스는 이제, 어, 오를 때마다 계속, 예, 물량을 줄일 예정이고요. 예, 전부 다 팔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반등 구간에서는, 예, 뭐 대형주 위주로, 예, 대형주나 많이, 아무튼 낙폭 과대 종목 위주로, 예, 물타기 매매를, 예, 시도할 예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 김이었습니다.